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태어난 자가 서원 제물이나 자원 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흠 있는 것이나 상한 것이나 자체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충치 있는 것이나 피부가 없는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조각이 상하였거나 시들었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 사는 누더기를 행하지도 말지며.
너희는 외국인에게서도 이런 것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수소나
숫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암수나 암녀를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다 그날에 드리지 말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드리고 그날까지 드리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하는 자가 것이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고자 이 새벽에 나왔습니다. 또 한 주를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또 말씀 의지하여 살아가기 위하여 나왔사오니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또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제사에 대한 또 화목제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화목제는 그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함께 그 예물을 나눠 먹는 그런 자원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번제와 또 소제가 있고 화목제가 있는데요. 근데 이제 번제와 소제는 다 태워드리지만 화목제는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이제 사람들과 함께 나눠 먹는 화목의 제사입니다. 화목제에는 감사제가 있고 서원제가 있고 자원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뭔가 이제 우리가 이제 헌금으로 따지면 이제 감사드릴 때 하는 그런 이제 제물이 이제 있고요. 또 어떤 서원을 할 때 하나님 뭔가 소원을 할 때 하는 제 있고, 또 자원에서 뭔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 마음 있을 때 이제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아무리 그렇게 자원해서 이렇게 감사를 드리더라도 제물에 흠이 없는 것을 드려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오늘 이 묵상 에세이 보면 이제 이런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제 어떤 이제 그 목사님인데 신대원 이제 마지막 학기 때 이제 과제를 내주는데요. 과제를 내주는데 필사하는 그 성경을 필사하는 과제를 줬는데 이제 이 과제를 이제 자기는 이제 대신 아내에게 이제 맡겼다는 거예요. 맡기고 자기는 이제 바쁘니까 그래도 이제 가족이랑 아이들을 위해서 같이 시간을 보내고 아내는 필사하고, 그래서 나쁘진 않겠다. 아내도 필사하면 나름대로 이제 좋은 어떤 시간이 될 수 있고 성경을 또 이렇게 보는 시간이 되고, 나는 그 시간을 아껴서 이제 바쁜 이 신대원 과정 동안 이제 아이들하고도 놀아줄 수도 있고, 그래서 별 꺼리낌 없이 했는데 이제 그 교수님이 이제 거의 이제 제출할 쯤 돼가지고 뭐라고 했냐면 미리 말했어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대필하면 빵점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에 걸린 거죠. 그래가지고 이걸 그냥 모른 척하고 낼까 그러다가 이제 각오를 하고, 그래도 이제 뭐 이 빵점 맞을 각오를 하고 교수님한테 가서 이제 있는 대로 이야기, 사실대로 이야기를 했다. 물론 뭐 어떤 대체하는 어떤 과제를 또 받았을 수도 있지만 끝까지 나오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양심에 찔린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 이 말씀의 예하고는 별로 맞지는 않는 듯한 그런 에세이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이제 흠이 없는 걸 드려라라는 것은 이렇게 이제 바르게 살아라 이런 의미일까요? 바르게 살아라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흠이 없는 것, 이렇게 이제 정직하게 살아라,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라 이런 말씀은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갈 때 이렇게 부끄러움 없이 정직하게 살아라라는 그런 말씀은 아닐 것 같고요. 어떤 의미일까? 우리가 약간 동양적인 의미를 보면 이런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성을 다해서 드려라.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정성껏 드려라. 그래서 그 예전에는 그 목사님들이 그런 이야기들도 하더라고요. 옛날에 이제 꼭 신권으로 이렇게 매주 은행 가서 신권을 준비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헌금을 준비를 했다. 그러면 이제 항상 신권을 준비하기 위해서 은행을 가야 되고 또 따로 준비를 해야 되고 시간을 내야 되고 이제 그랬다는 이제 목사님도 들었고요. 또 어떤 분들 예전에는 그 신권이 귀할 때는 그 이제 할머니가 막 꼬깃꼬깃한 돈을 헌금을 들고 가니까 이렇게 달라고 그러더니 다림질로 다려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은 그렇게 이제 구겨진 걸로 드리면 안 된다. 그래서 다림질로 <laughs> 다려서 이제 가져가게 했는데 그 목사님은 그게 나름대로 큰 어떤 충격 같은 그런 이제 느낌으로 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이렇게 소중하게 해야 되는구나라는 그런 이제 그 어릴 때 그 깨달음이 이제 아주 그냥 강하게 남아 있는 거죠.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이 흠 없는 걸 드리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정성을 다해 드리라는 뜻일까요? 하나님 앞에 가장 좋은 것, 그거는 정성이라기보다는 마음이죠, 마음. 그러니까 이제 정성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그죠? 우리 이웃에게 뭔가를 나눌 때도 그냥 먹다 남은 걸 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남아서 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먼저 떼어서 제일 좋은 부분을 나누는 사람이 있죠. 우리 어머님이 늘 그 이야기 했습니다. 누구한테 줄 땐 제일 좋은 거 줘라. 네, 어머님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 그 말씀 하셨는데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나눌 때도 좋은 거 나누는 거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나누는 마음인 거죠. 나누는 있는 것 중에서 그냥 우리 쓰던 거 이렇게 나눠도 똑같죠. 하지만 먼저 줘라. 또 제일 좋은 거 줘라. 이렇게 똑같이 있어도 그러다 보면 이제 이 교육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들 키울 때도 우리 아이들 둘이가 있으면 서로 양보할 때 양보해야죠. 안 그러면 서로 좋은 거 차지하려고 싸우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제 좋은 거 줘라. 상대에게는 더 좋은 걸 줘라 라는 그 마음인데 남을 더 배려하는 마음이죠. 그러니까 어떤 물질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마음이 중요한데요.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흠 없는 거 안 받으신다. 야, 이런 거 갖고 왔느냐? 이게 아니라 네 마음을 본다는 거죠. 우리 어제 오후 예배 때도 우리 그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드렸는데요. 그게 제물이 동물의 피를 드린 어떤 피의 제사였냐, 아니면 그냥 곡식의 제사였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제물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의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제물을 들고 나오는 문제도 마찬가지고요. 예배를 드리러 올 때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아침에 우리가 새벽에 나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는가.
오늘도 그냥 힘들지만 나가야지 아니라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만나고 싶어서 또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올 때 아마 우리 자세도 달라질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나오냐에 따라서 벌써 이 받아들이는 어떤 말씀도 다르고 또 느껴지는 은혜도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우리도 이해가 되는데요. 예배 올 때마다 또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릴 때마다 또 시간을 드릴 때마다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예배하고 말씀도 들을 수 있는 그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만 그렇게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흠없는 것 나한테 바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한테 그 마음으로 정성과 사랑을 다해서 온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해서 나에게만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장 좋은 게 뭘까요? 예수님이죠. 아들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좋은 거 하나님 앞에 드린다 해도 우리의 가장 귀한 독생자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 모습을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러니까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마음이죠. 다른 걸 통해서 우리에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고요. 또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이시니까 그래 우리가 그냥 용서 받을 수 있다. 그래 내가 용서해 줄게. 물론 그냥 한마디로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좋은 것 가져왔느냐? 내가 용서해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아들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먼저 주셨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 사랑을 먼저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 말씀하셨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그 사랑을 주셨습니다. 내가 줬으니 너희도 그 마음과 그 사랑을 나에게도 나누고 이웃에게도 나누는 삶을 살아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하는 이 시간, 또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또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물질을 드린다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두 렙돈을 드렸던 그 과부를 예수님이 정말 칭찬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리고 그 전 재산을 드렸다. 어떤 사람 그 비율이다. 이 가나안 여인이 두 렙돈은 적었어도 이 여인의 전 재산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기뻤다. 아닙니다.
그 마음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 이 마음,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그 여인의 마음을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많이 봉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새벽을 매일 내가 지켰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는가, 그것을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도 그 마음을 받으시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그 제물을 바치는 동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동물 할 때도 이래 동안 새끼 그 이제 동물들을 바치는데 이래 동안은 잡지 말아라, 어미와 함께 두고 잡아라 라고 하고, 또 제물로 바쳐도 그 어미와 그 새끼를 함께 잡지 말아라 말합니다. 그것은 그 동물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인 거죠. 동물도 그렇게 배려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도 하나님도 사랑 그렇게 하지만 이웃을 사랑할 때도 좋은 것 나누고요. 또 진심으로 마음을 나누는 삶을 살아라라는 거죠. 이게 두 가지가 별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드릴 때나 이웃에게 나눌 때 똑같은 마음으로 나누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그렇게 하셨으니 우리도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마음, 또 이웃을 사랑하고 챙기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 마음도 예배로 받아주신다는 것을 우리 기억하시고요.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올 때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오지만 또 하루를 살아갈 때 사람들을 만날 때도 그 마음으로 또 대하면 그 마음까지도 하나님이 아, 너가 그렇게 사는구나 라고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로 또 기쁘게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마음으로 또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 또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감사의 기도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런 걸 바쳐라 저런 걸 바쳐라, 흠 없는 걸 바쳐야 내가 받는다, 그런 어떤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사랑을 먼저 주셨으니 그 사랑에 감사하는 독생자를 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기도를 먼저 드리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성을 하나님께 사랑하는 마음을 드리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우리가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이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모든 예배와 또 우리의 헌물과 우리의 헌신을 하나님께서도 기뻐 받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받아주시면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도 또 기도의 응답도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이웃을 또 나눌 때도 사랑할 때도 정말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남을 챙기고 정말 따뜻한 말 한마디도 할 때 하나님이 그것도 기뻐 받아주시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그 기도를 드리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우리 교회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한 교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교회, 또 그 사랑이 우리 교우들 가운데 충만하고 그 사랑이 이웃에게도 전해지는 그런 사랑이 가득한 교회, 그 사랑을 서로가 함께 공유하고 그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봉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지만 이것이 흠 없이 드리는 어떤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흠 없이 좋은 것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잘 드려야 또 어떤 또 하나님의 은혜도 받기 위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먼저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는 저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를 건지기 위하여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은 정말 그래야지만 우리를 구원받는다라는 그런 어떤 이유나 공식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준 증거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정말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속에 솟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을 열심히 나오면, 정말 새벽을 지키면 그러면 하나님이 복 주실 것이다, 은혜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새벽에 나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이 하나님 우리에게 찾는 마음인 줄 아오니 하나님 그 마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또 한 주간 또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웃을 대할 때도 그 마음으로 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65년 동안 이곳에 세워주셨는데 하나님 과연 사랑이 충만한 교회인지 돌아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없는 교회, 하나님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으로 온 교우가 하나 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기쁨이 넘치는 교회 삼아주시고 그 사랑이 넘쳐서 이웃에게 이 지역 가운데로 흘러가는, 그래서 사랑을 갈급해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주는 귀한 교회 삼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 흠 없는 것을 들고 나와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어떤 조건의 말씀이 아닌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아니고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이렇게까지 너희를 사랑한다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그 은혜인 줄 우리가 깨닫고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깨닫는 것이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새벽에 나오는 것, 매일 새벽을 우리가 지켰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기뻐 받아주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와 응답하시고 우리를 돌봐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하나님 의무적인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새벽에 나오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오는 저희들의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올 때 하나님이 새벽을 채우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정말 연인을 사랑할 때 기쁨으로 나오는 그 모습처럼 정말 하나님을 보고 싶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사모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사랑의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예배 드릴 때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헌물을 드릴 때나 또 우리의 봉사를 드릴 때도 하나님 그 마음으로 드릴 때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그 마음을 하나님 귀엽게 또 하나님이 기쁘게 여겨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고 그 마음으로 이웃에게 그 사랑을 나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도 하나님 정말 65년 된 전통을 하나님 자랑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자랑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그런 공동체가 될 때 하나님도 우리의 모습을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에게도 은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와서 그 사랑을 덧입고 정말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그 지역 가운데 하나님 그 사랑을 들고 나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가 하나님 사랑이 갈급한 시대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이 이웃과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으로 하나님 퍼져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사랑을 부어주시고 그 사랑이 충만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